낙조산장입니다. 예전에는 여기 관리인이 있어서 여기서 취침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관리인이 철수했습니다. 그래서 사용을 하지 않는 대피소입니다. 여기서 야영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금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야영을 여기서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우리는 이제 저쪽 낙조대 쪽으로 올라서 능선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멋진 설경 속으로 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시 용문골 삼거리에 왔습니다. 이제 용문골로 하산을 해서 중간에 또 멋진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그곳에서 촬영을 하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칠성봉 전망대에서 마지막 촬영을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한 사람만 간신히 들어갈 수 있는 용문굴입니다.
여기가 칠성봉 전망대입니다. 멋진 칠성봉의 풍경을 감상해 보겠습니다. 올 겨울 내 눈이 별로 안 왔잖아요. 근데 요번 주 멋진 설경을 하늘이 허락했습니다. 이제 겨울산은 이번이 마지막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이제 3월 달이고 이제 봄 산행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곳 칠성대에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설악산 설경하고 사기쳐?